순교자 저스틴입니다. 주 150년. 저스틴은 젊어서부터 새로운 진리를 찾는 데 열중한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스토익 학파, 아리스토텔레스, 피타고라스 철학을 연구하고 이어 플라톤의 철학에 빠져들었습니다. 플라톤은 진리를 깊이 파고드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보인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스틴이 이루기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어느 날 바닷가를 거닐다 연로한 그리스도 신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분의 위엄 있는 모습과 겸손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이 노인은 그에게 유대인 선지자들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기독교가 참으로 진리의 길이라고 설명하고 예수님이 인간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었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저스틴의 생애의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는 곧 집에 들어가 선지서들, 복음서와 바울의 서신들을 탐독하고 철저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남은 생의 약 30년을 여행과 전도의 저술로 보냈습니다. 그 결과 저스틴은 초대교회 신학 발전에 크게 기여를 하고 기독교의 진리를 세상에 널리 알렸습니다. 사도행전은 기독교가 유대인과 이방인 양 세계 속에서 유대인 세계로부터 이방인 세계로 차츰 확장되어가는 역사를 보여줍니다. 베드로와 스데반은 유대인들에게, 바울과 바나바는 주로 그리스 사람들과 아테네 그리고 로마 제국의 시민들과 당국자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저스틴의 생애는 많은 점에서 바울의 생애와 비슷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 지역인 다소에서 유대인으로 태어났고 저스틴은 옛날 세겜 지역인 유대인 지역에서 이방인으로 태어났습니다. 각 시대의 두 사람 다 훌륭한 교육을 받았고 유대인들과 이방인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진리를 이해할 수 있게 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바울과 저스틴은 두 사람 모두 로마에서 순교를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는 초기 100년 동안 네로나 도미티안과 같은 황제들의 무서운 박해를 받으면서도 사도적 전통을 계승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며 지내왔습니다. 2세기 중엽에는 트라이안, 안토니우스 피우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와 같은 황제들이 비교적 온건한 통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교회는 누구든지 이해할 수 있는 말로 기독교를 세상에 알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저스틴은 기독교 신앙을 합리적으로 설명한 첫 번째 변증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뒤이어 등장한 오리겐과 터툴리안 같은 분들과 함께 기독교를 그 시대의 그리스 로마 지식에 익숙한 말로 소개했었습니다. 저스틴 대표작인 변증은 황제 안토니우스 피우스가 기독교 진리를 이해하기 바라면서 그를 위해 쓴 작품이었습니다. 이 책에서 그는 기독교 신앙을 밝히 설명하고 변호했습니다. 나아가 그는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가 부당하다는 것을 지적하고 당국자들은 오히려 이방 종교의 그릇됨을 밝히는 일에 기독교와 협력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저스틴은 기독교의 진리를 완전한 진리로 보았습니다. 그는 그리스 철학자들이 어느 정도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깨닫기는 했지만 아직 그리스도의 진리의 충만에 이르는데 먼 자리에 있다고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스틴은 기독교 진리를 그리스 철학의 성취와 절정으로 보고 유대 사상이 탁월하다는 사실을 주장했습니다. 그는 성경의 예언 성취에 크게 매혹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해변에서 만난 노인에게 받은 감동이 크게 작용했던 까닭이었습니다. 이는 해변에서 만난 노인에게 받은 감동이 크게 작용했던 까닭이었습니다. 그는 히브리 예언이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를 확인해 주었다고 보았습니다. 바울처럼 그는 그리스도인들을 가까이 하면서 유대인들을 멀리하지 않았습니다. 저스틴은 저술을 하는 일 외에 기독교 신앙을 변호하면서 많은 여행을 하기도 했습니다. 에베소에서 유대인 친지 트리포를 만나 변론하고 그리스도가 메시아임을 주장했습니다. 로마에서는 영지주의 지도자 마르시온을 만났습니다. 로마에 가는 길에 견유학파에 속한 크레센스라는 사람을 만나 변론을 했습니다. 주 160년경 로마에 돌아왔을 때 저스틴은 로마 관리들에게 밀고 당했습니다. 그는 곧 체포되어 신문을 받게 되고 다른 여섯 신자들과 함께 교수형을 받고 순교했습니다. 그가 일찍이 박해자들에게 그들이 우리를 죽일 수는 있어도 어떤 해를 더 가할 수는 없다라고 말했었습니다. 그는 이런 믿음으로 영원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순교하였습니다. 그 결과 교회사에서 순교자 저스틴이라고 이라는 귀하고 아름다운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